아이 키우며 매일매일이 새로운 이유. 오늘은 대천해수욕장에 놀러갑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매일 집에서 놀아주기는 한계가 있어요. 집에서 재밌게 놀아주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네요. 장난감 하나도 조금 놀면 금방 싫증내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놀이는 한계가 있는 듯해요. 그래서 이번에 해수욕장으로 놀러 왔습니다. 이렇게 놀러 나와서 너무 좋아해요.
우와.
최근 인우는 모래놀이에 흥미가 생겼어요.
야, 그 수로 뚫고 있는데 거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처음에는 위생이 걱정되어 안 된다고 못 놀게 하다가 우리 때는 다들 흙장난하면서 컸는데 이걸 막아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에이, 에이.
처음 만져본 조개가 신기한가 봐요.
응, 아빠 줄게. 응, 고마워.
새로운 것에 언제나 호기심 가득이에요. 너무 좋아하는 모습에 오늘도 무작정 안 된다고 한 걸 반성하게 되네요. 1년 전을 생각해보면 뒤집기도 못했는데 언제 이렇게 컸지? 깜짝깜짝 놀래요.
알았어. <laughs> 모래 팔고 와, 저기서. 어? 내가 저 사람들한테 모래 팔고 와. 어?
그때는 놀라웠던 것들이 이제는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네요. 육아는 매 순간이 힘들지만 그 시기마다 주는 행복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뭐. 저 뭐. 애기?
첫 웃음, 첫걸음마.
뚱땡이지. <laughs>
이렇게 자라나는 게 놀라워요.
벗어? 더워? 입고 있어, 추워.
처음에는 엄청 심각했던 고민들도 지나고 나니 별게 아니더라고요.
입고 있어. 추워.
근데 이걸 알아도 매번 처음으로 새로 겪게 되는 상황들에 부모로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이번에도 깜짝 놀랄 일이 생겼죠.
멍멍이?
첫날을 재밌게 놀고 다음날 일어나니 얼굴에 두드러기가 났어요. 선크림 때문일까? 모래를 만져서 그런가? 오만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행히 가렵지는 않은지 긁지는 않았어요.
약간, 우와우!
역시나 이번에도 바로 집으로 올라갈까 생각했다가 매번 이 정도로 놀라면 안 될 것 같아서 마저 여행하기로 했어요.
오야, 엄마.
오늘도 모래놀이에 더 신나하는 모습에 더 놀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아.
대천항도 구경 갔어요. 처음 보는 항구에 신기해하는 모습에 앞으로 좀 더 새로운 걸 많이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에요.